파리올림픽 분위기가 무르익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남의 나라에서 펼쳐지는 올림픽에서도 한국을 향한 질투를 가감없이 드러내는 나라들이 있어 화제인데요. 이번 올림픽에서 한국이 미치는 영향력이 대단하다는 소식이 들려오자 한국 주변의 중국과 일본 등 국가들이 거세게 반발하며 이런저런 방해 공작을 펼치고 있는 겁니다. 인도는 한국에서 금맥을 캐며 한국 양궁의 전성기를 다시 만들었던 백웅기 감독을 모셔가더니 입국하자마자 경질 통보를 내리고 인도인 코치들만 카메라에 잡히도록 만든 것은 물론이고요. 일본과 중국은 한국 대표팀을 위해 마련한 한식 도시락과 스낵 코너가 또다시 전 세계 스포츠 선수들 사이에서 인기 아이템이 되자 아예 올림픽위원회에 항의하며 되도 않은 고집을 부리고 있죠. 뿐만 아닙니다. 평창 올림픽 때부터 스페셜 에디션으로 제작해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을 선수들에게 지급하던 것도 마음에 들지 않았는지 생떼를 부리며 방해 공작을 펼치기 시작한 건데요. 하지만 전 세계에서 모인 선수들과 코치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파리 시내에 있는 한식당과 한국식 카페를 찾아다니고 조금이라도 친분 있는 한국 선수를 만나면 한식 도시락 좀 경험하게 해줘 하는 로비를 펼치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올림픽 개최를 맞아 또다시 파리에서 불고 있는 한국이라는 K브랜드의 저력을 다시금 실감할 수 있는 이런저런 일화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한국을 시기하고 시비 거는 중국, 일본과 인도 사람들의 만행에 대해서도 소상히 고발하겠습니다. 먼저 잠시 저의 광화문브리핑 구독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백웅기 감독은 한때 대한민국 양궁대표팀 감독이었습니다. 이천사 년 아테네 올림픽 여자팀 코치, 이천십이 런던 올림픽 여자팀 감독을 역임하며 금메달 네 개와 은메달 한 개를 일궈낸 명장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그에게 십오억 명 세계 인구 최대국인 인도에서 이번 파리올림픽에 출전할 인도 양궁팀 총감독을 맡아달라는 부탁이 있었는데요. 그렇게 이 년 전 현지에서 생활하며 그저 그런 실력의 인도 대표팀을 세계 수위권 팀으로 끌어올렸죠. 그러다 며칠 전 황당한 일이 벌어집니다. 호텔의 여장을 풀고 올림픽 경기장과 선수촌 출입 신분증인 에이디카드 발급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인도 올림픽위원회로부터 백 감독의 에이디카드는 애초에 발급 신청이 되지 않았다며 대신 바로 그날 이미 예약된 인도 귀국 비행기 티켓을 가져가라는 통보를 던진 겁니다. 더 이상 양궁 대표팀 감독 역할을 할 필요 없으니 집으로 돌아가라는, 정확히 말하자면 감독 역할에서 면직됐다는 황당한 해고 통보였죠. 파리에 모인 전 세계 외신 기자들이 추정한 이유는 하나였습니다. 인도 자력으로 양궁 대표팀 개발에 성공한 모습을 인위적으로 만들고 싶었다. 중계 화면에 인도 대표팀이 승리할 때 한국인이 잡히지 않길 바랐다는 겁니다. 참 여러 생각이 듭니다. 몇 주 전 인도 축구대표팀 감독 부임설이 돌았던 박항서 감독의 혜안으로 이런 모욕의 위험을 피했다는 생각도 들고 또 결정적인 마지막 순간에 미리 예약된 티켓을 쥐어주며 집으로 돌아가라는 안내를 받았을 때의 백 감독의 분노에도 공감이 되죠. 백 감독은 굴욕과 모욕을 당했다는 생각에 너무나 황당하고 분하다. 지난 이 년간 가르쳐온 인도 양궁 대표팀 선수들에게 마지막으로 올림픽 경기 전술을 메신저로 보내줬다. 다시는 인도와 계약을 갱신하지 않을 것이고 인도 도착과 동시에 한국으로 귀국할 것이다 라고요. 그런데 사건의 진상을 좀 더 들이파보니 백 감독이 이렇게까지 분노한 이유는 또 있었습니다. 이번 파리올림픽에서 인도 양궁 대표팀 코치, 감독에게 할당된 출입증은 총 여섯 장인데 인도인 남녀 대표팀 감독 두 명과 기존 코치진 등 원래 계획된 인물을 제외하고 인도 양궁협회장의 개인적인 지인인 물리치료사와 심리상담가가 백 감독의 비품 몫을 훔쳐갔다는 사실이 밝혀진 겁니다. 자연히 감독이 올림픽을 위해 달려온 모든 노력을 철저히 부정당하고 그대로 쫓겨난 것은 세계적인 토픽이 됐는데요. 한 영국 기자는 한국 감독들은 한국을 금메달 리스트로 만든 기술을 전 세계에 이식해왔다. 인도 실력이 급상승한 것도 결국 다 한국인 감독 덕분이었다. 하지만 이제 인도 양궁협회는 백 감독에게 빼먹을 수 있는 기술은 죄다 빼먹었기 때문에 더 이상 필요가 없어졌다고 판단한 것 같다라는 기사를 내기도 했죠. 또 다른 미국 기자는 촌철살인 한마디를 날립니다. 인도를 경험하다 보면 중국은 양반이다. 앞으로 스포츠를 비롯해 다양한 분야에서 인도나 중국에 투자하는 것은 신중해야 하며 무분별한 기술 이식은 스포츠를 비롯해 그 어느 것이라도 함부로 전수해서는 안 된다는 해석을 내놓기도 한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올림픽 무대에서 한국을 향한 무례함을 터뜨리는 것은 비단 인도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일본과 중국은 파리에서 직접 목격한 한국의 영향력에 거의 치를 뜰 정도로 질투심에 사로잡혀 있는 건데요. 우선 선수촌 내 한국 라운지에서 오직 한국 선수단을 위해서 도시락을 제공하고 있다는 사실 자체에 부러움과 질투를 숨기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도쿄올림픽 때 도시락을 싸온 선수단을 보고 한국 혼자 유난 떨며 잘난 척한다라며 비난했던 일본에서는 또다시 이번 대회에서도 도시락이다라며 파리올림픽 식당은 미슐랭 셰프가 식단을 제공하는데 굳이 한국은 또 도시락을 싸왔다, 유난스럽다는 취지의 여론몰이를 시작한 건데요. 그러나 한국 입장에서는 대응할 가치도 없는 열도 사람들의 열등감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선수들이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맞춤 식단을 제공하는 노력을 더하는 것뿐인데 애꿎은 주변 국가에서 이런 한국 모습이 튀는 행동이라 말하는 생떼부리기이기 때문인 건데요. 그런데 이런 우리의 노력에 대한 비판에 중국이 가세하며 국제적인 화제로 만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일본과 중국 모두 자국에서 열린 올림픽 대회에서 준비했던 식당 시설을 패싱하고 한국은 한국 선수들에게 제공하는 도시락과 여러 비품을 준비함으로써 자기네 위상이나 홍보 효과가 떨어졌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그때 이런 도시락과 각종 비품이 전 세계 선수, 코치, 언론인 사이에서 화제가 됐던 점도 배가 아팠던 것 같고요. 실제로 베이징 동계올림픽만 해도 음식이 정말 형편없다는 평가가 많기도 했죠. 우리 선수들도 처음에는 선수촌 식당에 가서 식사를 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중국이 대대적으로 선전하기로는 선수촌 식당에서는 중국 음식뿐 아니라 다른 아시아 나라 음식, 양식 등 대회 기간 중 총 육백칠십팔 종의 메뉴가 제공된다는 점이 대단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사실상 모든 메뉴가 중식, 아시아 음식, 양식 할 것 없이 모두 기름진 중국풍인 것 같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밥심이 중요하다는 일념 하나로 현재 급식센터를 급파해 손수 만든 도시락으로 끼니를 해결하기도 했고요. 실제로 진천 국가대표 선수촌에서 영양사, 조리 인력 등 열네 명을 파견해 직접 준비했죠.
그런데 이들의 질투심이 폭발한 것은 식사 문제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결정적으로 주변국에서는 한국의 영향력을 확인하면서 질색하는 모습이 나온 건데요. 삼성전자가 올림픽 스페셜 에디션 모델을 전 세계 모든 출전 선수에게 지급한다는 소식이 들리자마자 그야말로 발작 버튼이 눌린 겁니다. 물론 이렇게 올림픽 때 삼성이 핸드폰을 공짜로 선수단에게 보급한 것은 처음이 아닙니다. 뿐만 아니라 삼성은 이번 올림픽 공식 스폰서 중 다섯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큰 규모의 후원을 하고 있기에 가능한 일이기도 했죠. 그런데 이때 삼성이 노린 마케팅 포인트는 선수들이 삼성 핸드폰을 쓰는 모습이 중계 화면에 자주 잡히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선수단에 직접 갤럭시 스마트폰을 지급하면 선수들이 시상식 때 셀프 카메라를 찍고 기뻐하는 모습이 중계 화면에 잡힐 것이라는 철저한 계산 때문이죠. 그런데 이게 중국과 일본이 보기에 안 입고 왔던 겁니다. 물론 이해는 갑니다. 보통 올림픽 시상식에 오를 때는 절대 핸드폰을 가지고 올라갈 수 없게 되어 있는 게 올림픽 운영 규정에 있었다고 하는데요. 삼성이 지난 올림픽부터 이 불문율을 깨는 데 성공합니다. 올림픽 특별판 핸드폰으로 시상대에 오른 선수들은 금메달 수상의 영광을 평생 삼성폰으로 간직하게 되었죠. 뿐만 아닙니다. 선수단이 파리 현지에서 삼성 핸드폰을 쓰게 되면 여러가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패키지도 마련했다고 합니다. 가령 스마트폰 내에 내장된 교통카드를 통해서 프랑스 내의 대중교통이 무제한으로 공짜 이용 가능하게 되며 선수촌 내의 자판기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기능도 탑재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선수들이 삼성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이는 곧바로 중국과 일본의 심기를 건드린 모양입니다. 안 그래도 일본에서는 이번 올림픽에 다양한 한국의 파급력을 느끼고 올림픽은 한국 정부의 국책 사업이다 라며 비판했고 삼성이 핸드폰을 나눠주면서 비티에스 멤버 진이 성화 릴레이 자격을 샀다라며 근거 없는 비판을 쏟아냈고요. 중국에서도 그야말로 발칵 뒤집히며 난리를 치고 있죠. 중국 네티즌들은 한국 폰은 십오억 중국 시장에서 일 퍼센트도 안 팔리는 폰이다 라고 비난하면서 중국은 올림픽 스폰서도 많이 하고 화웨이, 비보와 같은 폰은 월드컵 스폰서도 진행하고 있다. 오히려 중국 폰으로 시상식 프로그램을 진행해야지 삼성폰처럼 소국에서 만드는 품질 낮은 핸드폰은 격이 떨어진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죠. 시상대에 올라갈 수 있는 수준의 중국 선수들에게는 이미 삼성폰을 절대로 들고 다니지 말 것을 경고했다는 소문도 들릴 정도고요. 하지만 현실은 냉혹합니다. 정작 중국 화웨이 등은 운영체제가 지원되지 않는다거나 보안 문제 등으로 전 세계적으로 금지당한 일이 다반사고 선진국의 일반적인 사람들은 중국산 핸드폰을 거들떠도 보지 않는 상황이죠. 일본은 핸드폰을 제대로 만들지도 못하는 나라가 된 지 오래고요. 사 년간 구슬땀을 흘려온 전 세계 스포츠 선수들이 이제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는 이미 감히 주변 국가에서 어떤 생떼를 부려도 거스를 수 없는 수준의 문화적 파급력을 지녔습니다. 우리 선수들이 잘 먹고 잘 자고 또 제 실력 잘 발휘하며 평화의 메시지를 남기길 기원하며 또 현지에서 우리 브랜드를 알리는 이들이 건강하게 돌아올 수 있길 기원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광화문브리핑 채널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